Making a small request that people will accept will naturally increase the chances of their accepting bigger request afterward. 자, 주어가 누구야, 얘들아?
네.
Making이야, 그지? Making a small request 주어야. 동사가 어디니?
왜?
Will naturally가 동사야. 이해하죠?
네.
그럼 얘는 누구 자리?
영.
형용사 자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어디서 끊어서 해석해? 여기서 끊어서 해석하지. 그지? 그러면 작은 request가 뭐야, 얘들아?
오.
요구야. 사람들이 accept 뭐하다?
음.
받아들이다가 되네. 이해하죠? 됐니? 그러면 해석하면 어떻게 돼? 사람들이 뭐 할 수 있는?
받아들여.
받아들일 수 있는 뭐를? 작은 요구를 하는 것. 이해하죠? 작은 요구를 하는 것이 naturally 뭐하게? 자연스럽게. 됐나요, 여러분? 자연스럽게 증가시킨대. chance 무슨 성을?
가능.
가능성을 증가시킨대. 됐나요? 가능성. 뭐 하는 가능성이냐면 받아들일 가능성이야. 이해하죠? 자, 얘가 전치사야. 전치사 뒤에 ing는 품사가, 아, 요건 뭐야?
명사.
동명사야. 그러면 얘는 동명사의 뭐야?
의미상.
그렇지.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야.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우리 아까 배웠는데 기억나니?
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무슨 격이나 무슨 격이라고 했어?
동명사.
소유격이거나 목적격이라고 했어. 그치?
네.
여기는 무슨 격을 쓴 거야? 소유격을 쓴 거야. 이해하죠? 그러니까 이 자리에 they라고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됐나요, 여러분?
네. 목적격이 they예요?
they의 주격이 있지. 주격, 소유격, 목적격이 주격은 안 되니까.
음.
그치? 됐나요, 여러분? 네, 해볼게요. 자, afterward는 그 후에, 그 후에. 사람들이 받아들일 조그마한 요구를 만드는 것은 자연스럽게 가능성을 증가시킵니다. 어떤 가능성을 증가시키면, 여기는 사람들 말하는 거야. 사람들이 받아들일 가능성을 더 크게 만드는 거야. 더 큰 요구를 그 후에. 해석 되겠어?
네.
그치? 응, 좋아요.
네.
For instance, 뭐를 들어서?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얘는 for example이랑 똑같겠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salesperson 영사라고 하죠. 무슨 사원? 영업사원. 됐나요? 한 영업사원이 request 뭐 하는 거야?
요구할지도 몰라. 요구하다. 얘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그쵸? May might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되니? 뭐뭐일지도 모른다.
모른다.
요구할지도 몰라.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뭐라고 했어? 목적격 보어. 그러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요구하다 이렇게 해석해야지. 그치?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요구하다. 됐나요?
네.
영업사원은 요구할지도 몰라. 네가 사인하라고. 그죠? 어디에 사인하냐면 petition은 청원서야. 청원서. 뭐뭐 해달라고 청원. 국민청원 알지? 국민청원?
네.
음, 청원서를 사인하라고 요구하는 거야. 그 청원서는 아까 prevent 뭐라고 했어?
맞다.
막다. 잔인함을 막는 거야. 잔인함. Against 뭐뭇에 반대하여, 뭐뭇에 대항하여, 뭐뭇에 대항하여, 반대하여, 대항하여. 동물에 대항하여 잔인함을 막는 청원서. 이해하죠? 동물에게 막 동물 실험하고 이해하잖아. 그치? 니네 어렸을 때 개구리 시험 해봤어? 금붕어, 금붕어. 금붕어 안 해봤어? 금붕어 해부학교 막 해보던데? 초등학교 때? 안 해봤구나. 우리 해봤는데. 그 장난 아니야. 금붕어 해부해가지고 불에 꺼내서 본 다음에 다시 집어넣어가지고 꼬매잖아? 꼬맨 다음에 다시 수조에 딱 집어넣거든? 그럼 금붕어 다시 살아나. 그러면서 막 자기는 막 명의라면서 막 이지랄하고.
오.
<laughs> 하여간 다 죽겠지 나중에는. 하여튼 하여튼 동물에 대항하여 잔인함을 막는, 막다 그런 청원서에 사인해달라고 해. 그죠? 이것은 매우 작은 뭐야? 요구야. 돈 주는 것도 아니고. 이해하죠? 음. 아, 동물 동물한테 잔인한 실험을 못하게 여기에 사인 좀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해하지?
네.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will do 할 거야. 목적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할 거야. 뭐를 할 거냐면 이걸 할 거야. 의, 주, 동, what은 해석 어떻게 해야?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무엇이 안 될 때는, 그지? 무엇이 안 될 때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로 해석하는 거야. 됐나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할 거야. 영업사원이 ask 뭐 하는 거? 요구하는 것을 할 거야. 그치? 요구하는 거 뭐야? 청원서에 사인해주겠지. 그죠, 여러분? 음, 좋아요.
네.
음흠.
그리고 이것 뒤에 영업사원은 묻다. 그죠? 묻다. 보통 ask는 몇 형식 동사?
음, 사형
사형식 동사야. 사형식 해석 어떻게?
너머에
뭐뭐에게 그 다음 뭐야? 뭐뭐 를이야.
너머를
이해하죠?
네.
그러면 얘가 간접 목적어지. 간접 목적어. 얘는 무슨 목적어야?
직접
직접 목적어야. 이해하지? 목적어는 무슨 절? 주어 목적어 뭐 무슨 절? 주어 목적어 뭐 무슨 절? 명사절이야. 이해하죠? 그러면 명사절 if 얘는 whether랑 똑같지, 그치? 뜻이 뭐야?
네.
뭐뭐?
음, 아니,
인지 아닌지로 해석하는 거. 뭐뭐인지 아닌지. 됐니? 뭐뭐인지 아닌지. 됐나 여러분? 자, 잔인함이 없는 화장품. 잔인함. 잔인함이 없는 화장품. Cosmetic. 화장품.
와, 와, whatever예요?
그들의 가게로부터. Whether, whether, whether.
whatever.
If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미안해. 네. 어. 됐지?
네.
글씨, 아, 나도 맘먹으면 잘 쓰는구나. <laughs> 아, 마음이 급해서 그래. 막 진도 나가야 되니까, 그치? 그렇다고 막 빨리 나가는 건 아니잖아, 얘들아, 그치?
네.
자, 이것 뒤에 영업사원이 물어봤대. 너에게, 너희들에게 뭐뭐인지 아닌지, 네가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물어보는 거야. 그치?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사는 거야. 잔인함이 없는 화장품을 그대의 가게. 본색이 드러나는 거지. 동물, 동물 이거 실험하는 거 반대하시나요? 청와서 좀 써주세요. 네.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아, 그러면 우리 동물 실험 안 하는 화장품이 있는데 하나 사세요. 이렇게. 뭐 어떻게 할 것 같아?
저요.
사이 좋아. 이렇게 된다고. 이해하죠? Given the fact that most people agree to private request to sign the petition. 끊고요. 그죠? Given은 이게 분사형 형용사인데 분- 접속사라고 생각해야 돼요. 접속사. 무엇 무엇을 고려하면이야. 고려하면, 무엇 무엇을 고려하면. 여기서 질문. 그러면 given은 무엇 무엇을 고려하면이야? 아니면 조선하면이야? 고구려하면? 아래하면? 자, 고려하면, 사실을 공유하면. 잘 봐, 이 that. 이 that은 동격 that이게 아니면 관계대명사 that이게?
동격.
두 개의 차이점이 뭐야? 동격 that과 관계대명사 that의 차이점?
완전 불안.
그치? 얘는 완전이고 얘는 뭐야?
불안.
불완전이야. 그럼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따져야 되는 거지, 그치?
네.
음. 사람들이 동의한다. 어디에? 이전에 요구에. 완전이지? 그러면 동격 that이야. 그럼 얘는 which로 바꾸면 되니 안 되니?
네.
안 돼. 얘는 동격 that이라서 이렇게. 얘는 아니야. 정리되겠어?
네.
그러면 that은 이렇게 꾸며주는 거고. 사실을 공유하면 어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agree는 뭐하다, 얘들아?
네.
동의했대. 동의하다. 이전의 요구에 동의하는 거야. 어떤 요구냐면 사인하라는 요구. 아까 petition이 뭐라고 했어? 청 원서, 청원서.
원.
이해하죠? 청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의했습니다. 이전의 요구. 뭐 하려는 요구냐면 사인하려고 동원, 동, 어, 청원서에. 이해하죠? 그걸 고려하면 그들은 그들은 더일 것 같대. 더일 것 같다. 뭐일 것 같냐면 purchase, 구매할 것 같대. 구매하다. 어, 뭐를? 그 화장품을 구매할 것 같아. 화장품. 됐나요? 그들은 may purchase 뭐 하다? 구매를 할 것 같아. 그런 구매를 할 것 같아. 구매하다. purchase가 구매니까. 이해하죠?
네.
음, 구매할 것 같아. 왜냐하면 salesperson은 take advantage of 하거든. take advantage of가 뭐야, 얘들아? 이용하, 오, 그렇지. 이용하다, 활용하다. 이용하다, 활용하다. 됐나요, 여러분?
네.
왜냐하면 영업사원들이 이용하거든. 그지? 뭐를 이용하냐면 인간의 경향을 이용하는 거야. 인간의 경향. 이해하죠? 어떤 경향이냐면 일관성이 있으려는 경향이야. 일관성 있는 그들의 말과 행동에 말과 행동에 일관성이 있으려고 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
네.
자, 사람들은 원합니다. 뭐가 있는 걸 원해? 일관성이 있는 걸 원해. 이해죠? 일관성이 있는 걸 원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keep saying yes, 계속해서 yes라고 말할 거야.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
그들이 이미 이것을 말했다면, 만약 한 번. 됐나요? 한 번. 됐나요?
네.
다시 한번. 사람들은 일관성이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일관성이. 그리고 계속해서 yes라고 말할 거예요. 만약 그들이 이미 yes라고 한 번 말했다면, yes 한다면 계속 yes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얘들아. 됐니, 얘들아?
네.
음.